하나님은 아무도 보지 못한 것을 보셨습니다. 당신의 눈물은 결코 지나치지 않았습니다. 시편 오십육, 팔. 주께서 나의 유리함을 세시고 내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셨나이다. 당신은 한때 아무도 자신을 보지 않는다고, 당신의 고통이 보이지 않고 소리 없이 어두운 밤 속에서 녹아내린다고 믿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당신의 눈물이 땅에 떨어지기 전에 하나님의 손을 거치지 않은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 눈물 하나하나가 무시되거나 잊히지 않고 하늘의 성스러운 병에 귀한 보물로 저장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당신을 과장되었다거나 나약하다거나 지나치게 감정적이라고 판단했을지도 모릅니다. 심지어 당신 스스로도 너무 깊이 느끼는 자신을 부끄러워하며 자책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결코 당신의 눈물을 멸시하지 않으셨습니다. 네, 그분에게 그것은 향기였고 향이었으며 가장 날것의 고통에서 우러나온 예배였습니다. 당신이 마음이 산산조각난 채로 아무도 걱정시키지 않으려 미소 짓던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영은 당신과 함께 걸으셨습니다. 당신의 어떤 넘어짐도 그분께 숨겨지지 않았습니다. 어떤 고뇌도 그분의 눈을 피해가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베개에 얼굴을 묻고 낸 신음, 말로 형언할 수 없었던 그 소리들은 하늘로 전쟁의 함성처럼 올라갔습니다. 그것들은 영원을 울렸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서 당신의 눈물은 소리를 가지고 언어를 가지고 무게를 가집니다. 하늘에는 당신의 이름이 적힌 기념비가 있다고 말하는 것이 과장이 아닙니다. 출구가 보이지 않을 때도 충실히 믿음을 지켰던 순간, 가슴이 찢어지는 기도를 드렸던 순간, 세상이 포기하라고 외칠 때도 믿음을 선택했던 순간들, 그 모든 것이 생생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신은 무시당하지 않았습니다. 관찰받았고 연구되었으며 보호받았습니다. 다른 이들이 겉만 보았을 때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것 상처받았지만 여전히 믿는 당신의 마음을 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의 눈물은 예언적 가치를 지닙니다. 그것은 단지 고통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믿음이 견뎌냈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은 보셨고 느끼셨으며 그 이상으로 그분은 감동받으셨습니다. 나사로의 죽음 앞에서 마리아와 마르다와 함께 울었던 그 하나님은 당신과도 함께 우셨습니다. 그분은 당신의 이야기에 냉담한 관찰자가 아닙니다. 그분은 당신의 흐느낌을 진주 하나하나를 세듯 경외심으로 세시는 아버지입니다. 아, 당신의 눈물은 기도였고 헌신이었으며 씨앗이었습니다. 이제 믿음의 때입니다. 당신의 눈물로 물을 뿌린 모든 것은 기쁨의 노래로 거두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고통을 낭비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고통을 운명으로 바꾸십니다. 그리고 그분이 눈물을 거두실 때는 회복과 응답, 새 출발의 비를 준비하시는 중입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결코 혼자였던 적이 없습니다. 그분은 보셨고 기억하시며 행동하실 것입니다. 기다림이 벌처럼 느껴졌던 것은 침묵으로 위장한 준비였습니다. 이사야 육십사, 사. 주께서 대기하는 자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 외에는 들은 자도 없고 귀나 눈으로 인식한 자도 없나이다. 당신은 하나님의 침묵이 벌 같다고, 지연이 당신에게 뭔가 잘못되었다는 신호라고 생각했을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 음, 당신은 기도하고 기다리고 끈질기게 매달렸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날이 지나고 문은 열리지 않고 응답은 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음은 적이 늘 씨를 뿌리려 하는 소리를 외쳤습니다. 너는 잊혀졌다. 하지만 진실은 하늘이 침묵 속에서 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버림받았다고 불렀던 것은 하나님은 준비라고 부르셨습니다. 당신이 기다리는 동안 하나님은 멈춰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분은 당신을 빚고 계셨습니다. 그분의 침묵은 부재가 아니라 전략이었습니다. 도공이 진흙을 단단히 눌러 형태를 만드는 것처럼 하나님은 침묵 속에서 당신을 준비시키셨습니다. 고통스러웠던 기다림은 당신의 믿음이 성숙되고 시야가 조정되며 품성이 정련되는 환경이었습니다. 응답 없는 외로운 날들 속에서 하나님은 당신 안에 깊은 기초를 세우셨고 그 기초는 미래의 기적이 무너지지 않기 위해 필요했습니다. 요셉처럼 당신도 이해할 수 없는 과정들을 겪었습니다. 그는 팔리고 배신당하고 갇히고 잊혔지만 그 어느 것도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단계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 권위와 성숙함을 가진 왕좌에 그를 정확히 위치시키기 위해 정밀하게 조율되었습니다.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이 느낀 고통, 잃어버린 듯 보였던 시간은 모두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용하고자 하는 곳으로 위치시키기 위한 과정의 일부였습니다. 그것은 벌이 아니었습니다. 건설이었고 지연이 아니라 설계였습니다. 당신은 뒤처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깊이 뿌리내렸습니다. 하나님은 당신 안에 아직 이해되지 않을 무언가를 위해 공간을 파셨습니다. 너무 일찍 열리면 짐이 되는 축복과 함정이 되는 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기다리셨습니다. 그분은 아직 아냐 라고 말할 만큼 당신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분은 속삭이기 시작하십니다. 이제 다가오고 있다. 당신이 잊혀졌다고 느꼈던 날들은 사실 가장 기억된 날들이었습니다. 오직 선택받은 자만이 더 큰 운명을 준비하는 침묵을 통과합니다. 큰 약속을 가진 자만이 긴 용광로를 마주합니다. 당신이 기다린 시간은 당신을 약하게 만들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당신을 뿌리내리게 했습니다. 그러니 깊이 숨을 들이쉬세요. 침묵 속에서 형성되던 것이 이제 가시적인 세계에서 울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움직이시기로 결정하실 때 그분은 잃어버린 시간을 두 배로 보상하십니다. 기다림은 약속의 자궁이었습니다. 이제 탄생의 때가 옵니다. 당신은 아무도 보지 않을 때 기도했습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밤에 무릎을 꿇고 손으로 얼굴을 가린 채 헌신을 보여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당신의 영혼이 피난처를 필요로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말은 항상 명확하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속삭임이었고 때로는 입으로 말할 수 없는 눈물뿐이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들으셨고 보셨으며 기록하셨습니다. 당신의 비밀스러운 기도는 제단이었고 하늘은 주목했습니다. 당신이 혼자라고 생각했던 그 새벽 아버지께서 거기 계셨습니다. 숨겨진 모든 외침, 목구멍에서 억눌린 도와주세요는 그분의 보좌 앞에서 불꽃처럼 타올랐습니다. 세상이 당신의 고통을 무시했을 때 하늘은 당신의 기도를 법령으로 기록했습니다. 당신이 어둠 속에서 던진 것은 이제 빛 속에서 꽃 피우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며 진실로 부르짖는 소리를 잊지 않으십니다. 피곤해도 무릎 꿇는 자를 무시하지 않으시며 비밀 속에서 드린 기도를 눈에 보이는 응답으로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당신은 자신의 기도가 약하고 믿음이 너무 작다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당신이 진심으로 헌신한 그 성실함은 어떤 웅변보다 강력했습니다. 하나님은 멋진 말을 찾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항복한 마음에 응답하십니다. 상처받고 두려워도 당신의 마음은 계속해서 그분께로 돌아갔습니다. 그 꾸준함, 관중 없는 헌신은 이제 사람들 앞에서 응답으로 바뀝니다. 아무도 보지 않았던 것이 이제 모두가 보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곳에 거하시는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그러니 눈을 들어보세요. 깊이 숨을 쉬세요. 숨겨졌던 것이 드러날 것입니다. 고독한 기도는 이제 공개적인 응답이 됩니다. 음, 그리고 주님의 이름은 당신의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실 것입니다. 계속하기 전에 이 영상이 당신에게 도움이 되고 있다면 구독하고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이는 채널이 더 많은 사람에게 닿도록 돕고 영적으로는 이 메시지는 나를 위한 것이라고 선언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 메시지는 우연한 알고리즘이 아니라 신성한 만남입니다. 로마서 팔 이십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당신은 이 영상이 우연히 화면에 떠올랐다고 매일 스쳐 지나가는 수많은 콘텐츠 중 하나일 뿐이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영적으로 우연이란 없습니다. 약속을 품은 자에게는 아무것도 무작위가 아닙니다. 이 메시지는 땅에 계시되기 전에 하늘에서 예정된 것이었습니다. 당신의 고통과 하나님의 음성이 만나는 당신이 들어야 할 정확한 말씀으로 쓰여진 응답입니다. 당신을 둘러싼 수많은 방해, 알림, 디지털 가능성들 속에서 왜 이 영상이 당신의 주목을 끌었을까요? 성령께서 여전히 만남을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소음을 뚫고 살아있는 말씀, 칼처럼 예리하고 화살처럼 정확한 말씀으로 개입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그 말씀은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호기심이든 충동이든 하늘은 당신의 영혼이 이곳에서 방향을 찾을 줄 아셨습니다. 엘리야가 지쳐 사막에서 까마귀가 가져온 빵과 물로 힘을 얻었듯 당신도 지금 예상치 못한 것으로 양분을 공급받고 있습니다. 이 메시지는 당신의 빵이고 물이며 신호입니다. 단지 위로가 아니라 부르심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드러내시는 모든 것에는 암묵적인 소명이 있습니다. 일어나라, 아직 갈 길이 있다. 당신은 깨닫지 못한 채 이곳으로 인도받았습니다. 룻이 평범해 보이는 밭에서 이삭을 주었지만 그것이 운명의 밭이었던 것처럼, 모세가 일상적으로 양을 치던 곳에서 불타는 떨기나무를 본 것처럼, 평범한 날에 천사의 방문을 받은 마리아처럼 평범함은 하늘이 개입하기로 결정하면서 성스러워졌습니다. 이 메시지는 단순한 단어의 나열이 아닙니다. 그것은 열쇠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 열쇠를 받도록 선택된 자입니다. 관객이 아니라 하나님의 움직임에 참여하는 자로 말입니다. 당신의 마음과 이 메시지 사이에는 동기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당신의 영혼에 증거하셔서 이것이 단순한 메시지가 아니라 당신의 것임을 알려주십니다. 당신은 우연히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목적을 위해 여기에 있습니다. 당신의 영혼이 자연의 귀로는 알아챌 수 없는 무언가를 갈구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말씀으로 응답하셨습니다. 이것을 인장으로, 확인으로, 활성화로 받아들이세요. 하늘은 당신의 영혼이 응답할 때 움직입니다. 이사야 삼십일 팔 여호와께서 너를 긍휼히 여기시기 위해 기다리신다. 하나님의 움직임은 무작위가 아닙니다.
그분은 바람에 씨를 뿌리듯 약속을 흩뿌리지 않으십니다. 많은 이가 간과하는 영적 원리가 있습니다. 하늘은 당신의 영혼의 태도에 응답합니다. 상처받고 의심하고 약한 상태에서도 당신의 마음이 열릴 때 하나님의 보좌는 기울어집니다. 당신의 내면의 예가 하늘의 톱니바퀴를 작동시키는 신비롭고 성스러운 순간이 있습니다. 당신이 강요하거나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당신이 정렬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주권적이시지만 또한 민감하십니다. 그분은 당신이 폐허 속에서도 다시 믿으려는 용기를 낼 때를 알아채십니다. 당신이 지쳐도 당신의 뜻대로 하소서라고 손을 펼 때를 보십니다. 이런 항복은 수동적인 것이 아니라 혁명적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존재의 주파수를 바꿉니다. 그리고 그 새로운 주파수에서 기적은 길을 찾습니다. 응답하려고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사실 항복한 영혼의 조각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깊이 건드립니다. 눈물 속에서 아멘을 말하고 어둠 속에서 예배하며 받지 못했어도 감사할 때, 그때 하늘이 급히 움직입니다. 하나님은 이해하지 못해도 신뢰하기로 결정한 영혼을 무시하지 않으십니다. 이런 믿음은 장막을 찢고 하늘을 열고 천사를 움직이게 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단순히 메시지를 수동적으로 듣는 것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영적 반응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당신의 영혼이 자리 잡고 믿음이 다른 차원에서 진동하며 하늘이 이를 기록합니다. 잠겨있던 문이 삐걱거리기 시작합니다. 멀게만 느껴졌던 응답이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당신이 다시 믿기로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응답이 미치는 영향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받겠습니다 라고 말할 때 무언가 일어납니다. 다시 기도하고 댓글을 달고 연결될 때 무언가 움직입니다. 믿음은 감정이 아니라 위치입니다. 모든 것이 가치 없다고 말할 때도 계속 믿으려는 용기입니다. 당신은 믿으려는 대담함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하늘은 그 거룩한 위험을 존중합니다. 당신의 고통은 당신의 부르심의 원료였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집 내가 약할 때에 곧 강하니라. 당신은 자신의 이야기를 보고 실패, 넘어짐, 트라우마만 보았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늘은 도구를 보았습니다. 거룩한 재료를 보았습니다. 세상의 눈에 당신을 무너뜨린 것이 하나님의 눈에는 당신을 세우기 위해 사용된 것이었습니다.
당신의 고통은 길을 잘못 든 실수가 아니라 하늘의 원료였습니다. 그 고통을 통해 당신의 민감성이 깨어났고 연민이 확장되었으며 믿음이 날카로워졌습니다. 하나님은 단 한 방울의 눈물도 낭비하지 않으시며 깊은 고통은 더더욱 낭비하지 않으십니다. 당신은 몰랐지만 울면서도 빚어지고 있었습니다. 응답 없는 밤, 불에 버림받음, 환멸, 이 모든 것이 도공의 손에 의해 꿰매졌습니다. 찢어진 것처럼 보였던 것은 실은 그림이었고 구조였으며 하나님께서 당신 안에 세우신 비밀스러운 건축의 일부였습니다. 그것은 벌이 아니라 준비였고 처벌이 아니라 역량 강화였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고통을 기뻐하지 않으셨지만 그것을 구속하셨습니다. 그것을 목적으로 바꾸셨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만나기 전에 익명 속에서 사자와 곰을 상대하며 훈련받았듯 당신도 보이지 않는 참회에서 훈련받았습니다. 당신의 침묵의 전투는 영적 권위를 낳았습니다. 넘어지고도 다시 일어선 순간, 복수를 선택하지 않고 용서한 순간, 하나님을 믿으며 기다린 순간, 모두 당신을 더 큰 부르심으로 연결했습니다. 이제 당신은 이해합니다. 당신을 아프게 한 것은 또한 당신을 활성화시켰습니다. 당신을 울게 한 것은 당신을 다른 이들의 고통에 더 민감하게 만들었습니다. 당신이 부끄러워했던 것은 이제 증거가 됩니다. 아무도 알지 못했던 그 어두운 시절은 이제 마음을 여는 열쇠입니다. 당신은 단순히 지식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권위로 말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그것을 살았고 살아남았으며 여전히 여기 있기 때문입니다. 고통은 아무리 잔인했더라도 당신을 하나님께로 밀어붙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야기가 기름 부음을 지닙니다. 깨짐 없는 기름 부음은 없으며 십자가 없는 권위는 없습니다. 깨지고 회복된 그릇은 더 강하고 더 아름답고 더 충만해집니다. 그것이 당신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으로 재건된 영광을 담는 그릇입니다. 하나님은 늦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정확하십니다. 하박국 이 삼 지체되는 것 같아도 기다리라. 반드시 올 것이니라. 당신은 달력을 보았습니다. 날, 달, 어쩌면 몇 년을 세었습니다. 모든 것이 멈춘 듯 보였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고 문은 계속 닫혀 있었습니다. 시간은 손가락 사이로 흘렀고 침묵은 당신이 믿었던 약속보다 더 크게 외쳤습니다. 힘들었습니다. 모든 것을 잘못 해석했다고, 그 말씀이 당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고, 시간이 지나 하나님께서 잊으셨다고 믿고 싶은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시 보세요. 하나님은 결코 늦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항상 정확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우리의 시간과 다릅니다. 그분은 시계로 측정하지 않고 목적으로 측정하십니다. 그분은 서두르지 않고 정밀하게 계산하십니다. 당신이 지연이라고 불렀던 것은 사실 사랑이었습니다. 너무 일찍 오면 짓누르는 약속과 무너뜨리는 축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아직 배워야 할 것, 이겨야 할 것, 내려놓아야 할 것, 치유해야 할 것을 아셨습니다. 그분은 멈춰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분은 무대 뒤에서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당신은 무시당했다고 생각했지만 보호받고 있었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몇 번의 아니요가 이해되지 않습니까? 몇 번의 침묵이 구원이었음을 깨닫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시계는 주권적입니다. 그분은 늦지도 서두르지도 않으십니다. 모든 것이 성숙했을 때, 당신이 더 이상 욕망으로 원하는 것이 아니라 목적으로 받을 준비가 되었을 때 그분은 오십니다. 제때 오는 축복은 억지로 얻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은 맞아떨어지고 흐르며 증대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곧 하시려는 일입니다. 계절이 바뀌었습니다. 지연되었던 것이 이제 속도와 의미를 가지고 풀려날 것입니다. 당신은 기다림 속에서 단련되었고 의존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열매를 맺기 전에 성숙합니다. 당신은 시간을 잃은 것이 아니라 뿌리에 투자했습니다. 세상이 이미 저기에 도달한 사람들과 당신을 비교할 때 하늘은 당신을 씨앗으로 심었습니다. 이제 열매 맺을 때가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준비하신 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시간, 압박, 침묵, 눈물, 믿음이 필요했고, 그래서 당신이 받을 때 당신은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었다. 오직 하나님뿐. 예언적 믿음으로 당신의 활성화를 선언하세요. 로마서 사 이십칠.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시는 하나님, 이제 당신의 목소리를 높일 때입니다. 침묵 속에서 믿는 것뿐만 아니라 하늘이 당신에 대해 이미 풀어놓은 것을 믿음으로 선언할 때입니다. 세상을 바꾸는 믿음은 느끼는 것뿐만 아니라 말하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이름 짓고 아직 만질 수 없는 것을 형성하는 믿음입니다. 당신의 입은 영적으로 창조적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에 맞춘 믿음으로 선언하는 것은 예언적 궤적이 되고 나타남의 길이 됩니다. 상황이 정렬되기를 기다리지 말고 지금 준비되었다고 선언하세요.
보이지 않아도 내면에서 떨려도 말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가장 큰 표징이 나타납니다. 어둠 속에서 빛이 태어납니다. 당신은 더 이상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선언하는 것입니다. 기다림은 활성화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영으로 설계하신 것을 존재로 불러낼 때입니다. 말하세요. 예언하세요. 권위로 선언하세요. 나의 활성화가 시작되었다. 나의 계절이 왔다. 나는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것을 살기 위해 자리 잡았다. 성경은 말씀이 기적을 앞섰던 예로 가득합니다. 마른 뼈 골짜기 앞에서 에스겔은 생명을 보지 않았지만 생명을 선언했고 뼈들이 움직였습니다. 예수님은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생명의 징후를 기다리지 않고 죽은 자를 이름으로 불렀습니다. 혈루증 여인은 만지기만 하면 나을 것이라고 마음으로 선언했고 만졌고 나았습니다. 당신의 믿음도 말해야 합니다. 침묵은 끝났습니다. 이제 예언할 때입니다. 치유를 선언하고 해방을 선언하고 새 출발을 선언하세요. 감정이 반대하더라도 입을 여세요. 영적 원리가 있습니다. 먼저 선언하는 자가 먼저 거둡니다. 믿음은 눈이 보지 않는 것에 기반을 두지 않고 연기 믿는 것에 기반을 둡니다. 그러니 이미 받은 자처럼 말하세요. 이미 가진 자처럼 걸으세요. 약속에 들어간 자처럼 행동하세요. 이런 대담함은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향기입니다. 느낄 필요는 없습니다. 선언해야 합니다. 하늘의 진리는 당신의 기분이 아니라 위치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신의 위치는 활성화입니다. 그러니 말하세요. 믿음으로 권위로 말하세요. 당신의 입은 다리입니다. 믿음으로 나온 것은 증거로 돌아올 것입니다. 당신의 이야기는 다른 이들을 위한 지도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사 우리가 받은 위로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위로할 수 있나이다. 이제 당신의 치유된 고통이 헛되지 않았음을 이해할 때입니다. 당신이 겪은 모든 것, 눈물, 실망, 재시작, 은 상처가 아물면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이제 그것은 흉터이고 흉터는 말합니다. 흉터는 더 이상 고통의 신호가 아니라 생존의 신호입니다. 생존한 자는 지도를 품고 있습니다. 당신이 치유된 곳에서 아직 피 흘리는 이들을 위한 길과 방향입니다. 당신은 자신의 이야기가 너무 평범하거나 어지럽거나 단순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늘은 그 무게를 압니다. 지금 누군가는 당신이 말할 것을 듣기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외로움을 느끼며 출구가 없다고 믿고 아무도 이해하지 않는다고 느끼는 사람들, 당신은 그들이 알지 못했던 응답입니다. 당신이 구속된 고통을 나누는 것은 모든 것을 잃었다고 생각한 이들에게 믿음을 활성화시킵니다.
하나님께서 치유하신 것을 숨기지 마세요. 사막의 흔적을 지우지 마세요. 그곳에서 당신의 음성이 기름 부음을 얻었고 믿음이 뿌리를 내렸으며 영적 권위가 정련되었습니다. 그것이 당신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당신의 이야기, 살아있는 증거는 누구도 반박할 수 없습니다. 당신이 나누고 돕고 기도하고 쓰고 조언하고 진정한 공감으로 누군가를 안을 때 당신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으로 섬깁니다. 이는 당신의 승리를 배가시키고 흉터를 다리로 만듭니다. 당신의 여정은 천 개의 설교보다 더 가치 있습니다. 당신은 생존자일 뿐 아니라 인도자입니다. 당신의 길 아무리 힘들었더라도 이제 다른 이들이 따라갈 포장된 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지키세요. 당신의 활성화는 경계를 필요로 합니다. 베드로전서 오 팔 근신하고 깨어 있으라. 당신은 귀한 것을 받았습니다. 가볍거나 산만하게 다룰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활성화는 단지 감정의 순간이 아니라 새로운 때, 새로운 계절입니다. 새로운 계절은 영적 경계를 요구합니다. 당신은 고통의 자리에서 나와 약속의 자리로 들어갔지만 이제 받은 것을 지켜야 합니다. 적은 멈춘 자를 괴롭히지 않습니다. 일어선 자를 쫓습니다. 네, 반대가 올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을 파괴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훈련시키기 위해서입니다. 모든 기적은 유지보수를 요구하고 모든 응답은 분별을 요구하며 모든 활성화는 경계를 필요로 합니다. 기름 부음을 받은 다윗도 도망치고 전쟁하고 생존하고 거인과 싸우고 매복을 견뎌야 했습니다. 부르심은 도전을 없애지 않습니다. 그것을 이길 수 있도록 역량을 줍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신 것은 이제 냉철함, 기도, 주의로 지켜져야 합니다. 이런 말씀을 받은 후에는 방해, 의심, 새로 켜진 불을 끄려는 목소리가 생길 것입니다. 그때 당신은 자리 잡아야 합니다. 물러서지 말고 타협하지 말고 굴복하지 마세요. 경계는 편집증이 아니라 영적 성숙입니다. 적은 큰 운명을 가진 것을 초기에 멈추려 하고 방금 목소리를 찾은 자를 침묵시키려 하며 진정으로 믿기 시작한 자를 낙담시키려 합니다. 그러니 틈을 막으세요. 일상을 재정비하고 영혼을 우선순위에 두세요. 말씀으로 돌아가고 예배와 금식, 당신을 세우는 관계로 영적 벽을 강화하세요.
당신을 약하게 하는 것에서 멀어지고 하나님께로 밀어주는 것에 가까이 다가가세요. 당신이 받은 이 활성화는 일회성 사건이 아니라 계절입니다. 이 계절은 꾸준함으로 물을 받아야 합니다. 적은 하나님께서 켜신 것을 끌 수 없지만 그것을 억누르려 합니다. 당신은 그것을 허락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달라졌습니다. 더 깨어나고 더 단단하고 더 강해졌습니다. 그러니 이것을 지키세요. 깨어 경계하세요. 모든 정성을 다해 마음을 지키세요. 그곳에서 생명의 샘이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당신 안에서 솟아나는 샘은 많은 이들을 위한 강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보존되어야만 가능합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 안에서 무언가를 일으켰다면 다른 이들에게도 전하고 싶다는 부르심을 느낄 것입니다. 채널의 회원이 되어 맞춤형 이모지와 회원 전용 영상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지원은 이 성스러운 공간을 계속 만들어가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는 Super Thanks를 남길 수 있습니다. 여기에 심는 모든 씨앗은 누군가의 기적이 됩니다. 당신의 지원은 단순히 재정적이지 않습니다. 그것은 에너지의 증폭 행위입니다. 기부에 대한 신비로운 정당성, 모든 기부는 채널 유지와 새로운 영상 제작에 사용됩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 안에서 무언가를 일으켰다면 누군가와 공유하세요. 이 계시를 혼자만 간직하지 마세요. 영적 가족의 일원이 되어 예언적 신호로 오십오를 댓글로 남기고 기도 요청과 응답으로 댓글에 적극 참여하세요. 우리는 함께합니다. 여기는 당신의 집입니다. 당신의 활성화가 시작되었습니다.